오늘은 십자가 현양 축일입니다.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는 복음을 함께 묵상하며 우리 삶에 어떻게 살아내야 할지 나누고자 합니다. 일부 복음 낭독 인용. 하늘에서 내려온 이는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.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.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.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. 이 부 의미 해설. 들어 올려진다는 말씀은 바로 십자가 사건을 가리킵니다. 예수님은 단순히 고난을 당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사랑의 승리로 십자가를 받아들이셨습니다. 십자가는 패배의 표지가 아니라 구원의 문이자 하느님의 사랑이 가장 높이 드러난 자리입니다. 삼 부 삶의 적용. 우리 삶에도 크고 작은 십자가가 있습니다. 가족 안의 어려움, 사업 부진과 실패, 건강의 고통, 노년의 외로움, 인간관계의 상처. 우리는 이 십자가를 피하고 싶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. 내 십자가를 나와 함께 들어 올려라. 십자가를 받아들일 때 그것은 단순한 짐이 아니라 하느님 사랑의 길로 변화됩니다. 믿는 이의 삶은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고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바라보는 삶입니다. 사부 희망의 메시지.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완전히 들어 올려지셨을 때 세상은 구원의 은총을 받았습니다. 오늘 우리의 작은 십자가도 예수님께 봉헌할 때 생명과 부활의 길로 이어집니다. 그러므로 십자가를 두려워하지 맙시다. 그 십자가 안에 이미 하느님의 사랑과 영원한 생명이 담겨 있습니다. 영상의 마무리로 오늘 십자가 현양 축일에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주어진 십자가를 예수님과 함께 들어올리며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을 걸어가기를 다짐합시다. 오늘 하루의 성공은 루틴으로, 루틴의 성공은 인생 성공입니다. AI영감TV가 함께합니다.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. 오늘은 십자가 현양 축일 복음 말씀을 묵상합시다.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는 주님의 말씀처럼 십자가는 고통이 아니라 사랑의 승리입니다. 아멘.